현미차인가 봐 이게. 백미, 메밀, 메밀. 예. 무슨 팔자가 이래 좋은 팔자가 있는지 새벽부터 예불하고 아침에 화엄경 강의하고 <laughs> 저녁에 화엄경 강의하고 선생을 갖다가 종생종사라 하거든요. 선생들은 종소리에 살고 종소리에 죽는다. <laughs> 사기꾼들은 공생공사라고 공갈 치다가 <laughs> 공갈에 살고 공갈에 죽는다. 공생공사. 응? 우리 왜 폼생폼사라고 말 많이 하잖아요. 학교 선생들은 종생종사. 저는 이제 오늘 보니까 경생경사네. <laughs> 경전 강의하다가 강생강산 한지 또 이제 화엄경 강의하다 오늘 하루가 이제 마쳐지는 것 같습니다. 참 엔간 보고 안 지가지고 이렇게 안 돼요. 아침에 강의해도 대단한 건데 저녁까지 강의하니까 더 대단한 거예요. 자, 금강당 보살의 게송이다. 금강당 보살은 여기 지금 도솔천, 지족천, 십회향품을 설하는 자리에서는 누가 삼매에 들어야 되겠습니까? 금강당 보살이 삼매에 든다. 그죠? 방강은 부처님이 무릎에서 양쪽 설륜 방강을 하신다. 이거는 기억하고 계시죠? 예. 그럼 야마천궁에서는 누가? 공덕림 보살이 삼매에 들어야 되고 누가? 부처님께서 양 발등에서 방강을 하셔야 된다. 십지품을 설할 때는 법해보살이 삼매에 들어가야 되고 부처님께서 양 족지에서 발가락에서 방강하신다. 이렇게 나오죠. 2회차에서는 부처님께서 발바닥에서 방강을 하시는데 삼매에 들어간 사람은 없다. 왜 삼매에 못 들어가느냐? 십신설법은 보살행 계급이 쫄병이 논산훈련소 훈련병들이기 때문에 훈련병은 계급장이 없다. 고로 삼매가 없다. 삼매가 없으면은 군인이 아니다. 이게 아직까지 <laughs> 수행자가 아니다. 이게. 자, 이제 대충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정리해드렸고, 그 다음에 나중에 우리 안 배우지만 뒤에 배울 게 될 거 미루어 짐작하면 누가 삼매에 들겠습니까? 금강장 보살이 삼매에 든다. 부처님께서 백호 광명에서 방강하시겠죠? 뭐 이러면 대충 화음이 살살 좀 정리는 되죠. 앞으로 뒤로 어려울 것도 없고. <clears throat> 이마에 해드리 가지고 못하면은 6학년 마칠 때까지 가나다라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laughs> 예. 축생도 그런 축생이 없지. 신기한 축생이지. 원숭이도 3년만 가르치면은 서당계 3년이면 당구 3년에 폐풍월이라고, 그죠? 당구 3년에 그 서당계 3년에 당구도 3년이면은 풍을 얼른다 하는데 원숭이 3년이면 라면 끓일 거야 아마 내가 볼 때. 예. 원숭이 3년이면은 법성게 외운다. <laughs> 이렇게. 자, 금강당 보살의 게송이라. 게송은 앞에 얘기를 장문을 요약해 가지고 했는 거지요. 자, 해양할 공덕. 이시에 금강당 보살이 성불실력하사 관찰 시방하고 적설송언하사대. 그때 금강당 보살이 시방을 관찰하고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게송으로 말하였다. 진리다 이거죠. 단디 들어라 이런 말씀이네요. 보살 이득 불계의 하야 수행일체 제선업일세시고 능용불한이니 지자이차 이해양이로다. 보살이 깨뜨릴 수 없는 뜻 얻고 일체 선한 업을 닦아서 부처님으로 하여금 한이케 하니 지혜 있는 이들이 이로써 해양하고 공양무량 무변불하야 보시지계복 재건하고 위요이익 제중생하야 보사일체계 청정이로다. 한량없는 부처님께 공양 올리며 보시하고 계행진여 여러 근을 조복받고 <clears throat> 수없는 중생들을 이익되게 하여 모두 다 청정하게 하려 하나니라. 보시하고 계행진여 이라면 뒤에 나머지 8개는 이하 동문으로 쭉 따라 나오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해양하는 일이라. 해양하는 행사. 일체 사항묘제 향하와 무량자별성의복과 실계거 보계거위 장흥구로 공양일체제열애로다 여시공양 어제불을 무량무수난사급호대 공경존중상하니하야 미정일념생 피념이로다 전심상념어제불일체세간대명등하니 시방소유제열애가 미불현전여목도로다. 불가사의 무량급의 종종보시심무염하며 백천만억 중급 중에 수재선법실여시로다. 피제열의 멸도이에 공양사리 무염조가야 시리 종종묘장음으로 걸림난사중 탐묘로다 조림무등체성형하야 보장증금리 장엄하니 외외고대여 산왕이라 기수무량 백천억 이루다 정심 존중공양이에 부생하니 이익의하고 부사의 급처 세간하야 구호중생 영해탈리로다. 요지중생계 망상하야 업피일체 무분별호대 이능선별 중생근하야 보위군생장요익이로다. 가장 묘한 여러가지 향과 해양은 어떤 걸로 해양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뭐 일단 우리 보시하는 걸로 그렇게 이제 해양하고 같이 이제 동급을 해놨죠. 제가 항상 뭐라고 했습니까? 보시는 물질이다. 이론은 아니다 했죠. 그죠? 일단 물질로 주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보시는 무조건 물질입니다. 해양도 무조건 현물입니다. 현물. 눈에서 보이는 걸로. 그렇게 실제적인 이익이 그 사람에게 가다할 수 있는 것이 해양이죠. <clears throat> 뭐 말로는 누가 못합니까? 한량없는 가지가지 좋은 옷이며 보배로 된 일상과 장흥거리로 일체의 부처님께 공양하며 이렇게 부처님께 공양하올제 한량없고 수없는 오랜 겁 동안에 뭐 자연해양도 많죠. 이렇게 돌아보면은 새 울고 꽃이 그렇게 꽃피고 하는 게 전부 자연해양 아니겠습니까? 그대로 해양이거든. 사람도 그렇거든. 인간이 인간의 길로만 가면 그대로 해양이죠. 뭐 그리 특별히 잘하려고 할 것도 없고 공경하고 존중하고 뭐 항상 있는 거 아닙니까? 항상 한익해 하며 또 잠깐도 싫은 생각도 내지 아니하고 진심으로 부처님을 생각하오니 진심이 아니고 전심입니다. 전심. 오로지 부처님. 오직 부처님. 전심, 오로지 전자, 심, 상념, 제불이라. 이보제불 막대한 부처님의 은혜가 정말 막대하죠. 역대전등 제대조사 은혜도 막대하고 정말 실오라기 같은 이 진리를 어떻게 끌고 이 세상까지 왔는지 그분들도 사실 그래도 우리한테 고맙게 생각해야 돼요. 우리 없으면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남아선사 가니까 그 육조스님 등신불이 모셔져가 있는데 그 옆에 자보처에 저분이 모셔져가 있었잖아요. 감산 덕청스님. 명나라 시대 때 선성 그죠? 육조스님 1000년 전에 아무리 뛰어났더라도 몇백 년 전에 몇백 년 후에 이제 감산 스님이 또 이어받아야 돼. 감산 스님이 아무리 뛰어나도 지금 우리가 칭찬해드려야 또 이 법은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전심으로 부처님을 생각하며 온 세상 밝고 큰 등불이신 시방세계에 계시는 모든 부처님 눈앞에 나타나서 배울 듯하네.
헤아릴 수 없이 한량없는 급 여러 가지 보시하되 만족할 줄 모르고 살콩 가야 돼요. 우리도 이제 이래가지고 <laughs> 백천만억 수없는 급 동안에 선한 법을 닦는 일도 또한 그래. 저 많은 여래들이 열반하신 뒤 사리에 공양하고 싫은 줄 몰라. 뭐 부처님 사리만 보면 막 친견하고 싶고 막 그렇잖아요. 왠지 땡기잖아요. 이게 우리가. <laughs> 예. 제가 기신론 강의할 때 여기 저기 동화사 처음 와서 강의할 때 그랬죠. 밀면 반대말은 당기면이라고. <laughs> 그 얘기를 하면서 저 뭐랬죠? 저 미소 빌딩 있잖아요. 미소의 반대말은 땅기소라고. <laughs> 땅기소. 가지각색 미미한 장엄거리로 부사의한 모든 탑을 건립하오며 짝이 없이 훌륭한 형상을 조성하여 모든 보배 황금으로 장엄하나니. 그래, 보배로 하는 만큼 그 사람 마음도 보배스러운 거라. 엄청나게 뭐 돈이 없어서 이건 핑계고, 마음이 있으면 뭐 돈을 어쩌든지 구해가지고 하게 돼 있어요. 지 먹는 것도 아닌데 왜 못해? 지 먹고 사는 거는 잘 먹고. 엄청나게 크고 높아 수미산 같은 그 수에 한량없는 백천억이라. 지성으로 정성 청정한 마음으로 존중하고, 아까 정심 존중이라고 있었죠. 예, 그 해양하는 공양, 그 부처님에게 예경하는 태도, 정심 존중. 공양하고는 한의하고 이익되게 할 생각을 내어 이 세상에 부사에 급 살고 있으며 중생들을 구하여 해탈하게 하고, 중생들이 망상인 줄 분명히 알고, 예, 저것들의 분별이 전혀 없지만 저것들에게 좀 낮춰하는 건데. <laughs> 그 중생이라는 생각을 잘 내지 않는다. 중생의 근성을 잘 가려내서 그들을 위해서 큰 이익을 널리 짓나니, 그 번역이 좀 상그럽네요. 조금 부드럽게 해야 되겠어요. 옛날 우리 강주스님께서 유리창에 이제 치운반들이 막 닦고 이렇게 제가 그 저기 중광 노릇 하던 시절에 저것들도 차 한 잔씩 줘라. <laughs> 저것들도 차 한 잔씩 줘라. 그래 하시더니. 그러니까 아끼니까 그런 말씀을 하시겠죠. 뭐 낮춰서 하는 얘기는 아닌 것 같고. 포살 수습 재공덕이 강대 재성무엽이라 요달 재성시일 비유하고 여시결정계양이로다. 이체 성지관제법하니 기중무유일법성이라. 여시방편수 해양이여 공덕무량 불가진이로다. 이시방편영 심정하야 실려일체열애등하니 자방편역 불가진일세.
시고복보 무진극이로다 팔기무상보리심하야 일체세간 무소의라 보제시방제세계호대 이어 일체무소도이로다. 보살이 모든 공덕을 닦아 익히니 크고 넓고 우뚝하여 짝이 없지만은 그 성품이 없는 줄을 확실히 알고 이렇게 결정하여 회향하오며, 결정력이 있는 것은 삼매력이 있는 사람한테는 해당되는 거죠. 사실은 판단력이 확고부동한 판정 아닙니까? 결정. 가장 좋은 지혜로 모든 법을 보니 그 가운데 한 법도 나는 일이 없더라. 조견 최성지로 이렇게 하지만은 우리는 반야심경은 어떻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행심반야, 심반야, 깊은 반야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죠? 깊은 지혜로 간자재보살 행심반야 바라밀다시 조견 오원 하니까 관 오원이 일체제법 아니겠습니까? 일체제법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원이라고 얘기할 때도 있고 육입이라고 얘기할 때도 있고 12처, 18경계 이와 같이 뭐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일체제법을 관찰하니까 그 가운데 한 법도 나는 거죠. 조견 오원하니까 개 공이더라. 모두 공하더라. 예. 자, <clears throat> 다시 한번 합니다. 여기서는 무슨 바라밀을 했죠? 지게 바라밀을 베이직으로 깔고 한다 이랬지 않습니까? 그죠? 여기서 뭐 반야 바라밀을 해서 이렇게 좋은 건 있겠습니다만은, 지게 바라밀로 넘어가기 전에 보시 바라밀은 이런 겁니다. 주목해 주세요. 보시 바라밀은 가간으로부터 어디로? 공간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있다고 전제해 가지고 보시해 주는 거잖아요. 그죠? 가간으로부터 주면서 없는 걸 청정을 체득하니까 공간으로 자기를 몰아가잖아요. 그것이 보시 제1단계입니다. 1단계. 여러분들께 제가 설명을 제대로 안 드렸는데 십행의 1단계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십행의 2단계가 들어가면은 여기서 또 여실히 공한 상태를 가지고 계행을 지켜나가고 무소독심으로 진행해 나가는 겁니다. 그 이면에는 십바라밀 중에서 뭐가 가장 깔려 있겠습니까? 제6 그 선연행, 현전지, 반야바라밀, 그죠? 그것이 이제 깔려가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십주에서는 정심주라고 얘기했고 부처님을 깨끗하게 바른 마음이라고 하는 게 그런 것이거든요. 십행에서는 선연행이라고 얘기했고, 예, 또 저 십지에서는 현전지라고 얘기합니다. 눈앞에 부처님을 대하듯이 대한다면 얼마나 평등하겠습니까? 이 사람도 평등하게, 저 사람도. 부처님은 모양이 있다 없다? 야기색계나 이염성과 시인 행사도 불능견 예래다. 부처님을 진짜 대하듯이 그렇게 한다면 모양 없는 것을 이제 체득한다면은 막 이런 마음이 깔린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이 불교향은 어디에 바탕을 두었습니까? 공간에 바탕을 둡니다. 제 두 번째 단계는.
그 공간의 바탕을 두고 그렇게 십지에 올라가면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어떻게 되냐면 이구지라 합니다. 이구지. 떼꾸정물을 벗어나는 계행 있잖아요. 계행을 근본으로 배식을 한다고. 그게 이제 뭐 자세하게 기신론 같은 데는 대가 있는데 뭐 그렇게 설명하다 보면 시간이 한정도 없는 것 같고, 가장 좋은 지혜로 모든 법을 보니 그 가운데 한 법도 나는 이러한 방편을 회향을 닦네 그 공덕이 한량이 없고 다함이 없다. 여러 가지 방편으로 마음을 깨끗하게 하니 일체의 부처님과 평등하오며 이러한 방편의 힘 다하지 않아서 그러기에 복덕의 가복에 끝이 없나니 위없는 보리심을 일으키어 온 세간에 의지할 것이 없으며, 아까도 이런 게 나왔는데 다른 데서 힘을 안 빌린다 나왔는데 시간이 없어서 그냥 넘어갔습니다만은 시방의 여러 세계 두루 다녀도 온갖 것에 조금도 장애가 없네. 무소득이라고 아까 잘못 읽었어요. 그죠? 무소애라고 해야 되는데 반야심경에 너무 익숙해가지고 <laughs> 아래아식 그렇게 겁나요. 슬쩍 지나면 그건 줄 알고 푸득 읽어본다니까. <laughs> 해양의 상이라. 일체열의 출세가는 이요 계도 중생심이시니 여기 심성이 관찰하야 필경 추구 불가득이로다. 일체 제법 무여하야 시리버여 무체성이라 이시정하니 해양하야 계피세간 생사옥이로다. 일체 여러 세간에 출현하시면 중생 마음 열어서 계도하는 것이라. 열어서 지도하름이나 마음의 성품대로 관찰하건대 끝까지 찾아봐도 얻을 것이 없더라. 필경에 추구해도 불가득이로다. 모든 법이 하나도 남을 것이 없어서 진여에 들어가서 성품 없나니 청정한 이 눈으로 회향하여서 세간의 생사지옥을 열어 헤친다. <clears throat> 회향의 행이 이루어지다. 회향의 행. 수령제유실 청정이나 여불분별어 제유하이며 지제유성 무소윤이 일영하니여 청정이로다. 일불토 무소의하고 일체불토실여시하며 여불염창 무유의법하야 지피법성 무어저로다. 이시수성 일체지하야 이시무상지 장음일세 이시재불계 한이신이 시위보살해양업이로다.
보살전심념 제불의 무상지혜 교방편하고 여불일체 무소의하야 원화수성차 공덕이로다. 모든 유로 하여금 결정케 하나니 모든 유를 분별한 일이 없으며 모든 유의 성품이 없는 줄 알고. 저 입법계품 뭐 이렇게 나옵니다. 작시도 역한이며 지각시도 역한이며 수시도 역한이며 작시도 역한이며 지각시도 역한이며 미도시도 역한이며 천당 지옥이 천당 불찰이 전부 지옥까지 개실시아니라 모두 헛것이다. 이래서 여러분들 서장 우리 배울 때 다 했잖아요. 그죠? 대종고 스님 할 때 그게 이제 입법계품에 잘 나오는 얘기들이죠. 지금 요 얘기하고 일맥상통하겠습니다. 화엄경 이렇게 한번 쭉 다 보고 나면 이제 다른 선어록을 보든지 뭘 보든지 하면은 아, 이게 그 얘기가 그 얘기구나. 말은 알지만 이제 행위를 옮기려면은 아득하죠. <clears throat> 마음이 한이하며 뜻이 청정해. 한 부처님 국태에 의지함이 없고 모든 부처님 세계도 그러하며 함이 있는 법에도 유위법에 물들지 않아서 법의 성품 의지할 데 없는 줄을 아네. 이것으로 온갖 지혜 닦아 이루며 이것으로 위없는 지혜를 장엄하며 그리하여 부처님들 한이하시니 이것이 보살들의 해양하는 업일세. 보살이 오롯한 마음으로 부처님들의 위없는 최고의 지혜 방편을 생각하고 부처님께서 온갖 것에 의지함이 없듯이 이와 같은 공덕을 나도 이룰 것이니라. 해양의 행이라. 그 다음에 해양의 행이 마에도 있고 바에도 있네. 그죠? 천심구호 일체하야 연기원리중하거반하니 여시요익제 군생을 개념사유 미정사로다 주어지지 수호법하여 불이여성취열반하고 유원덕불무상도 하나니 보살여시선해양이로다. 불치중생소원설가 일체유의 허망사하나니 수부불의 언어도나 역부불창무언설이로다. 시방소유제 열애가 요달제법무유여하시니 수지일체계공적이나 이불어공기심념이로다.
이불어공 기심념이로다. 일장음음 일체호대역 불어법의 생분별이라 여시개오제군생하야 일체무성무소관이로다. 오롯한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구하여서 여러 가지 나쁜 멀리 여의게 하며 이렇게 중생들께 이익 주려고 뜻두어 생각하고 버리지를 않네. 지혜에 머물러서 법을 수호하며 딴 성으로 열반을 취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지혜에 머물러서 법을 수호하는데 성문이나 연각처럼 내 혼자 열반했다고 편안하게 쉬지 않고 보살은 열반을 충분히 100번 더 하고도 남지만은 열반을 하지 아니하고 누구하고 같이 더불어 갑니까? 중생이 무상도를 이룰 때까지 같이 가는 거죠. 부처님의 무상도를 얻고자 하나니 보살이 이와 같이 회향하도다. 중생들의 그렇게 부처님의 무상도는 일체 중생이 다 성불해야 의미가 있다고 하는 것을 이제 은연중에 볼 수가 있겠네요. 그게 보살 정신이기도 하고, 중생들이 하는 말 집착 안 나니 함이 있는 유위법의 온갖 법과 허망한 일들이 말로 하는 모든 일 의지하지 않지만은 말이 없는 것에도 집착하지 않는다. 시방세계에 계시는 여러 부처님 모든 법을 다 알고도 남음이 없어 온갖 법 공한 줄을 비록 알지만은 공적하다는 마음도 내지 않는다. 무무행.